30만 연백 국민들의 다양한 소식과 근황을 제공하는 군 중앙군민회 방송입니다.
군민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황해도 연백군 중앙군민회 소식입니다. 연백군 중앙군민회는 지난 5월 28일 이부고도청에서 제62회 정기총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지금으로부터 황해도 연백군 중앙군민회 2022년도 정기총회를 개최하겠습니다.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바쁜 시간 속에서도 연백군 정기총회에 참석해주신 내빈 소개가 있었습니다.
연백군 정기총회에 참석해주신 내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황해도 중앙도민회 김한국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황해도 김기찬 도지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백창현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연백장학회 공재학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종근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서귀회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박대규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연백군 중앙군민회 김홍태 명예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연백군 중앙군민회 장태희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연백군 서현영 명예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제56회 황해도 체육대회에서 연백군 중앙군민회의 종합우승에 큰 기여를 한 소성우 청년회장의 소개가 있었습니다.
지난 5월 22일 과천종합청사운동장에서 실시한 황해도 체육대회에서 연백군 전 종목을 추천하여 종합 우승을 했습니다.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연백군 호남면 박종현 회원과 온정면 서명진 면장에 대한 부회장 선임장 수여식이 있었습니다.
새로 선임된 부회장님의 선임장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선임장 연백군 호남면 박종현 기아를 본 국민의 부회장으로 위촉합니다. 2022년 연백군 중앙군민회 회장 장태희, 명영수 서현영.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다면 서명진이 앞으로. 선임장 연백군 온정면 서명진 이하 내용 같습니다. 결산보고 및 감사보고가 있겠습니다. 결산보고는 배포해진 유인물로 갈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감사보고가 있겠습니다. 감사하신 이용범 간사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감사보고서. 본 감사는 정관 제9조 제7항 규정에 의하여 연백군 중앙군민회 제62기 회계연도 2021년 3월 1일부터 2022년 2월 28일이 업무감사를 2022년 4월 20일 실시한 바 본회에 비치되어 있는 금전실납 관계 장부와 수입 지출 전표, 이에 관련된 증빙 서류 및 계수 등이 적정하고 예산 범위 내에서 정확히 집행되었음을 확인하고 이를 보고합니다. 2022년 5월 28일 연백군 중앙군민회 감사 이용범, 감사 유현정.
다음은 국민회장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여러 회원님들, 오래간만에 이렇게 만나뵈니 반갑게 한량이 없습니다. 더군다나 건강하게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 회원님들, 앞으로 더욱 건강하시기 바라면서 연백 국민회를 후원해 주시고 국민의 발전을 축하하기 위하여 황해도 중앙도민회 김한기 회장님과 김기찬 도지사님도 여러 내빈 여러분들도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군민회는 코로나로 인해서 3년 만에 열리는 군민회 옷이다. 여러분들 참 오래간만에 여러분들을 맞이하니 더욱 반갑기 한이 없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국민들의 희생된 사람은 내가 듣기로는 희생된 사람이 한 번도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 박수로 <laughs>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더욱더 건강하시고 가정에도 늘 건강하시고 행운이 함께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린다고 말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서현영 명예군수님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연백군 명예군수 서현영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연백군은 그동안 격려와 적극적인 재정적 도움으로 인하여 사무국장 체제로 수행함으로써 한 개 읍과 19개 면들로 발전을 거듭해왔다고 말하였으며 지난 5월 22일 일요일에 열린 제56회 황해도 체육대회에서 종합우승의 쾌거를 이룬 데 대하여 수고한 체육회와 청년회에 우렁찬 박수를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우렁찬 박수 한번 부탁올리겠습니다. 끝으로 그간 협조해 주신 모든 분과 친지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남북 통일이 되어 고향에 갈 희망을 갖고 건승하시고 만사형통하시어 가내가 두루 행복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한구 황해도 중앙도민회 회장님 축사가 있겠습니다.
오늘 또 깊은 연백군민의 정기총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연백군민의 무궁한 발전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연백군은 지난 일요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황해도 체육대회에서 종합 우승의 영광을 가지셨습니다. 그건 바로 그 모임의 자체에서 형성되는 그 조직의 형태를 표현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국민들께서는 젊은이들, 청년이나 또 후계 세대 육성에 같은 이면적인 결과가 아니겠나 이렇게 생각을 제가 해봅니다.
세월이 잠깐 흘러 3년 만에 뵙는 거라고 하면서 우리는 그동안 코로나19 확산으로 모든 행사를 열지 못하다가 방역 지침이 풀려서 이렇게 행사를 갖게 되어 기쁘게 생각한다고 말하였습니다.
지난 20일에는 5월 20일 저희들이 대통령 선거가 이루어져서 정말 다 힘든 그 일들을 겪어나가면서 새 정부가 들어섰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정부가 들어섰던 것입니다. 새 정부가 이제는 좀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 걸 참 기쁘게 생각하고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생각을 이렇게 갖게 됩니다. 그래서 우선 지난 정부도 나라도 사랑하고 국민들의 복리를 위해서 많이 노력했지만 정책 제도에서 많은 차이, 저희가 느끼는 차이하고는 많이 달랐던 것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서 좀 더 저희들이 같이 협력해서 이 정부가 성공하도록 같이 노력해 주시기를.
연백군민회 분들은 참 훌륭한 분들이시구나 생각했고 이 장소에 모여서 행사를 하고 고향에 오신 것과 같은 따뜻한 마음으로 같이 정을 나누는 것이 참 잘하고 계시는구나 느낀다고 하였으며 아무쪼록 이 자리는 여러분들의 역사의 한 페이지를 만드는 장소라고 말하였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셔야 돼요. 정말 건강하셔서 이 말 거듭 제가 항상 어르신들한테 말씀을 드리지만은 한 번 태어난 몸 그래도 열심히 살고 건강하고 건강하시다가 돌아가셔야 자식들한테도 대접받습니다. 지금 내가 건강치 못하면 우선 내 마음이 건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자식들한테 사랑도 못 베풀게 되고 자식들도 다 너무 힘들어 하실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무쪼록 오히려 시설도 많이 잘 됐고 열심히 운동하셔서 건강하셔서 또 자주 뵙도록 이렇게 하십시다. 여러분들 정말 반갑습니다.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기찬 황해도 도지사님께서 축사가 있겠습니다.
친애하는 연백 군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황해도지사 김기찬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태어난 곳이 황해도 연백군 도촌면 신월리입니다. 파란만장한 일을 겪으면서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을 매우 아주 감개무량합니다. 먼저 연백군 중앙군민회 정기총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오늘 정기총회 개최 및 연백군민의 발전을 위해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장태희 군민회장님과 서형현 연백군수님 그리고 임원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특히 오늘 가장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김한극 회장님께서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지난 5월 달에 열린 황해도민이날과 황해도체육대회를 무사히 성공리에 마치셨고 행사를 주관하신 김한극 황해도 중앙도민 회장님의 노고와 황해도민 여러분들께서 잘 협조해 주셔서 무사히 마칠 수 있었다고 생각된다고 말하였으며 특히 제56회 황해도 체육대회에서 연백 군민들의 단합된 힘과 선수들의 뛰어난 경기력으로 차지한 종합우승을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하였습니다.
연백 군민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정기총회를 통해 군민회를 한층 더 튼튼한 조직으로 정비하고 고향 방문을 하는 그날까지 왕성한 활동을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오늘 총회 개최를 수고 많으신 장태희 군민회장님과 서현영 연백 군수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만세 삼창이 있겠습니다.
모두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유대한을 떠나서 고향을 떠나 온 지가 벌써 70년이 넘었습니다. 그간에 많은 우리 선조들께서 정말 눈물의 세상을 살면서 망향의 한을 풀지 못하고 저 세상으로 갈 수가 없어 이 초라한 모습으로 나와 있다고 말하면서 오늘 참석한 국민들과 함께 만세 삼창을 했습니다.
김홍수 명예회장님께서 공개에 대해가 있겠습니다.
연백군민의 발전과 여러분의 건강을 위하여!
지금까지 제62회 정기총회 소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30만 연백 국민들의 다양한 소식과 근황을 제공하는 군 중앙군민회 방송입니다.